그렇답니다. 자, 오늘 제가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좀 공지인데, 제가 예전에 한 1, 2주 전에 제가, 아, 3주구나. 딱 이제 3주째인데, 3주 전에 제가 마크 영상 그거 엔더 드래곤 잡기를 만 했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이 제가 마크를 지우다가 없어져가지고, 그 마크 영상은 그거 못 찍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원래 저저번 주에 말하려고 했는데 제가 요즘 사정이 안 돼가지고 방송 찍을 시간이 계속 까먹어가지고 제가 그걸 계속 까먹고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하나 뭐냐면 이게 누가 만들었지? 잠시만요. 아, 그래. 게임월즈가 만들었는데 제가 좀 할 말이 뭐냐면 지금 이 생존전이 나왔잖아요. 생존전 이거 보상을 보면 다 해야 되죠. 이렇게 50개, 30개, 100개, 200개, 300개, 딱 이게 딱 670개야. 70개면 670개로 이걸 하나를 사면 120개가 남지? 그럼 120개를 모아 남기고 이거를 추석으로 이거를 받아. 이거 10분 이거를 안 쓰고 그러면 캐릭터를 살 수 있어. 한 마리, 한 명을. 그치? 나처럼 나 원래 분대수 없었으니까 살 수 있어. 그럼 돈을 그러니까 다 썼지? 그리고 그러면 이거를 제가 할 말은 5단계가 제일 어려워서 300개인 건 인정해. 근데 나도 한 두 판, 세 판에서 끝냈으니까 이게 제일 4단계가 끝나면 5단계는 쉬워. 근데 하고 싶은 말이 이걸 왜 만든지 궁금해. 봐. 이게 지금 서든 캐릭터 나오니까 서든이랑 같이 협력한 거잖아. 협력해서 이렇게 이런 게 나와줬잖아. 서든도 있었나? 서든도 있지 싶은데 만들어졌잖아. 근데 4단계보다 5단계가 더 쉬워. 이게 더 어렵다는데. 근데 5단계가 더 쉽다니까? 5단계가 좀 많은, 좀비가 많을 뿐이지. 내가 이걸 좀비 4단계 5번 할 때 이건 2번만 했겠다, 5단계는. 그리고 만약 그거 초보분들은 원래 시작할 때 이렇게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기캐를 끼고 이렇게 D급 이런 거, 뭐 걸리 좀 C 걸리면 이런 거 걸리고 이렇게 뭐 K2 이런 거 이렇게 권총 처음에 원래 이게 다 D급을 생각하자. D급을 생각하고 이렇게 하사를 시작하잖아. 하사로, 아니 하사래, 훈련병을 시작하잖아. 이게 다 D급이고 이것도 1렙이고. 근데 자, 초보분들도 그거 초보분들이 기캐잖아. 그 기캐가 처음에 10렙이야. 1렙이야. 그래서 생존을 해.
근데 깰 수 있어. 10렙으로 깰 수 있어. 그래. 힘들겠지만 좀 한 3단계부터 좀 힘들겠지만 깰 수는 있어. 그래, 힘들게 깨셨겠지, 전부 다. 여기 거의 다 깨셨어. 만든 분들. 여기 스스하는 분 거의 다 이겼어. 거의 다 깼어. 심지어 내 여동생도 깼어, 다. 스스로도 이제 한 달 다 돼가는데. 근데 550, 500, 670개를 줘. 그럼 현질한 사람은 그 이유가 없는 거잖아. 봐. 옛날에는 이거 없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 얘도 없고 얘도 없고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이거 제타포스 CST 군캐 이렇게 이렇게 있었고 추로탄도 있었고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 이런 것도 없었어. 메가팩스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래 이런 것도 없었어. 근데 옛날에는 이런 게 생존주 이런 게 안 줬어. 500 그냥 아무리 많이 줘도 이벤트로 줬지. 이벤트로 한 50개 줬지 760개는 안 줬다니까. 아니 670개는 안 줬다니까. 그게 나는 좀 그런 거지. 그럼 현질한 사람은 그냥 돈만 버린 거잖아. 왜냐면 막 그래 어차피 그래 강화를 하려면 어차피 현질을 해야 돼. 나도 해야 되니까. 나도 해. 나도 해. 근데 왜 먼저 시작하는 사람한테 이런 거 안 주냐고. 지금 스솔이 2년, 2, 3년이 다 내가 2년, 3년 차야 내가 안돼. 처음에는 이런 거 없어서 뭐 팀전, 클랜전, 팀전, 클랜전, 칼전, 뭐 초보 팀전 뭐 이런 거밖에 없었어. 근데 지금 많이 만들어졌지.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4만 명 이렇게 구독자가 4만 명이 이제 하게 됐어. 근데 옛날에 이런 걸 줘야지. 근데 왜 지금 막 이벤트, 그래 이벤트겠지만 이벤트인데 왜 지금 하냐고. 내가 그거 스솔 나오고 한 2, 3주만 했었거든. 2, 3주 만에 하고 내가 그때 스스로 까먹어서 사전 예약 안 해놨어. 그래서 아무 보상을 받지 못했어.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갔지. 갔어. 근데 못 이겨 이거. 이걸로 못 이겨. 이걸로 못 이긴다니까. 봐. 하사 훈련병이 현질을 해. 근데 실력은 똑같아. 실력은 똑같아. 똑같은데 현질을 했고 현질 안 하는 타임 차이가 있어. 그러면 실력 똑같으니까 현질 한 사람이 총이 더 좋으니까 당연히 그런 거지. 현질 더 좋으니까 봐. 얘는 K2니까 만 이게 뭐지? 그거 막 그분이 A가 스킬 세트를 뽑았다. 그럼 A는 무조건 나오잖아. 여기 중에 하나가 나오겠지. 여기 뭐 이렇게 나오겠지. 아무거나 A가.
아, 아무거나 나와. 근데 현질하는 사람은 불쌍하잖아. 그래서 넷마블 이런 생각을 또 했겠지. 이런 걸로 보상을 해주자. 근데 옛날엔 안 줬잖아. 왜 400만 명 하고 하는 거냐고. 나는 내가 이걸 하려고 10만원 넘게 신지 20, 30만원 했거든? 옛날에 다른 방송 찍었었는데, 이 계정, 이 방송 말고, 이 계정이 두 번째 계정인데, 해킹, 첫 번째 해킹 당하고 이게 두 번째 건데, 이게 10만원째고, 그 전께 30만원, 아니 20만원, 30만원 썼어. 그래서 총 40만원, 30만원 썼다는 거잖아. 근데, 그래. 스페셜 보호판 보면 A가 확정으로 나와, 무조건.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강화를 더럽게 많이 해야 돼. 그럼, 돈, 당연히 현질을 하겠지. 이거 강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강화를 하려고 사람들이 현질을 해. 이렇게 현질, 현질, 현질. 총 이 정도가 다 팔고, 만약에 쳤다 치자. 이렇게 다 팔, 어디 있어? 자, 이런 거 다 하고, 이런 거 다 해. 그래서 총 20만원, 200, 뭐야, 20만원이 필요해. 그래, 어떻게 이런 것을 다 벌겠어. 이런 곳에서 힘들게 몇 년, 며칠간 동안 못한다니까? 아무리 사람이라도 이거를 1년 내내 이거를 돈 한 번도 안 쓸 수가 없어. 또 다이아를 또 사야 되는데 옛날에 이런 것도 없었다 이거 추석보. 그럼 어떻게 무조건 계획을 올려야 되는데, 그럼 계획을 올리면 어떻게 모험을 떨어져. 그럼 모험을 떨려면 자, 내가 소령이야. 그럼 소령인데 몇 한 두 판 해야 되는데 이거 1파 올라. 근데 지금은 이런 거죠. 지금 뭐 이벤트 이런 거는 좀 좋지. 이런 건 좋은데 이런 걸 왜 해주냐고. 난 이게 좀 아쉬워. 그래, 뭐 고수들 뭐 이런 뭐 랭킹 분들도 이런 걸 이득을 받겠지. 이런 무사시 분이나 뭐 칸 이런 거 이런 클랜 분들 이런 것도 많이 이득을 받겠지. 이득을 봐. 그래, 나도 이득을 봤어. 분대에서 사고 이런 거 식 이거 복 이거 다 얻고. 근데 왜 과거에 안 해줬냐고. 아무리 사람이 없었어도 먼저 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좀 아쉽지. 지금까지 그러면 오늘 영상 방송 찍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나중에 말할.